허니칩 씨, 나를 찾았어요? 그럼요. 요 며칠간 쉬고 있었어요. 무슨 일 있어요? <laughs> 그것 때문에 연락했어요? 확실히 그 몬스터는 어렵죠. 패턴도 다양해서 공략이 있어도 클리어가 쉽지 않아요. 잠깐만요. 내일 내가 당신 집으로 가는 건 어때요? 직접 가르쳐주는 게 더 편하니까요. 게다가 둘이 팀을 짜서 같이 할 수도 있잖아요. 둘이서 같이 하면 분명히 많이 쉬워질 거예요. 나도 서포터 직업을 해보고 싶고요. 다음에 또 어려운 보스를 만나면 나한테 전화해요. 어쨌든 게임 자체는 재미있지만 나한테 더 재미있는 건 중요한 사람과 함께 다양한 일을 경험하는 거예요. 그럼 그렇게 하기로 해요. 내일 아침 일찍 가도 될까요? 음, 그리고 최강 서포터의 고용 보수를 준비해 주세요. 클리어하면 같이 나가서 데이트할 수 있나요?